자, 인터넷을 활용한 훈련 소집인데 훈련 소집 통지 방법이 몇 가지겠어요? 네 가지. 첫 번째 뭡니까? 인터넷. 예. 두 번째 뭡니까? 모바일. 모바일. 자, 예전에 모바일 송달됐는데 이번에 개정 모바일 전자 고지로 바뀌었어. 쉬워요. 예전에 여기다가 모바일 전자 고지, 고지로 바뀌었어. 세 번째 뭡니까? 별표. 예. 그 코드집이 있어. 예. 이일방등패. 예. 자, 일반 우편, 예. 이메일 일반 우편, 방문, 등기 우편, 뭐 팩스 이런 거야. 예. 세 번째, 소집 통지서. 이겁니다. 자, 이게 핵심이야. 지난주에서. 자, 이 내용인데 우리 훈련 소집 통지서 나왔잖아. 소집 통지서 며칠 전이야? 칠 일 전이지. 예. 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해서 인터넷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인터넷을 안 되면 모바일, 모바일 안 되면 일방등패, 이, 이때까지도 안 되면 뭡니까? 예, 소집 통지서 예, 칠 일 전달하는 거죠. 소집 통지서를. 예. 자, 그러면 어, 인터넷으로 하는 거 며칠간 합니까? 팔 일간. 팔 일간. 인터넷을 팔 일간 해. 그리고 모바일 쉬워. 모바일 며칠? 칠 일. 자, 이일 방등팩은 팔 일. 우리 소집통지서 며칠? 칠 일. 칠 일 전까지 나왔잖아. 그럼 팔칠팔칠이야. 이거 다음 며칠입니까? 삼십 일. 예. 자, 그러면 인터넷으로 하는 것은 언제부터입니까? 삼십 일 전부터. 예. 삼십 일이죠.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게 예, 팔이니까 이십이가 나와야 돼. 이게 핵심이야. 그런데 우리 지금 현재 교재는 이십삼이 엄청 떠 있어. 이십이. 그리고 여기다가 칠을 빼면 뭡니까? 예, 십오 일. 자, 여기다가 팔을 빼면 칠 일. 예. 이거죠? 예. 그러니까 여기에 인터넷 최초 시작은 삼십 일. 삼십 일. 예. 그래서 이 숫자로 외워야 돼. 예. 자, 인터넷, 모바일, 이일 방등백 훈련 소집 통지서. 그리고 팔칠팔칠. 그러니까 삼십 일. 여기서 팔, 팔을 빼니까 이십이, 십오, 그 다음에 칠. 예, 이거죠. 예. 예. 이거죠. 자, 여기가 미포야. 당연하죠. 미포. 어, 미포니까 뭡니까? <clears throat> 미포는 팔을 빼야 되잖아. 포함은 포함되니까 칠을 빼잖아. 그러니까 미포니까 여기는 우리 예비법의 훈련 소집 칠 일 전까지. 근데 여기 예문대로 하겠어요. 여기 예문은 어, 삼월 삼십일일 예문해 놨어. 삼월 삼십일일을 훈련, 네, 훈련일로 이렇게 해놨어. 자, 이거면 어, 칠 일이면 팔을 빼야지. 예. 그 언제까지입니까? 팔을 빼 이십삼 일이지. 이십삼 일. 이십삼 일. 이십삼 일. 몇 시까지? 이십사 시까지. 이십까지. 예. 맞죠? 예. 그러니까 홍길동에게 예, 충분한 시간을 팔 일 전까지 해줘야 된다는 거지. 예. 이겁니다. 예. 그래서 미포, 이거는 포함. 예, 그대로 보면 돼. 예. 그러니까 미포니까 우리 표현이 어떻게 돼요? 전까지. 맞죠? 전까지니까 미포 맞잖아. 예, 포함이니까 뭡니까? 이전. 자, 이라는 게 뭡니까? 포함됐다는 거죠. 예. 예. 그죠? 여기는 뭐 고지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지금까지 시험 나면서 자, 이 내용을 풀어주고 포함을 미포, 미포함. 그리고 여기는 <clears throat> 소집 통지서는 우리 맞죠? 훈련 소집일 어, 칠 일 전까지니까 미포잖아. 전이니까 미포 팔을 빼야 되잖아. 예, 근데 여기를 또 포함 이렇게 많이 나와. 예. 자, 다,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어, 훈련 소집 통지서 전달 방법이 네 가지다. 자, 인터넷 모바일 이일 방덕팩 소집 통지서, 그리고 팔칠팔칠이다. 그러니까 우리 전삼일 일정 것이 삼십 일 전이죠. 삼십 일이니까 이거죠. 예. 여기야. 그 다음 팔을 빼면 이십이, 십오, 십칠 이렇게 됐다. 그러면 인터넷으로 하는 것은 자, 삼십 일 전 몇입니까? 십사 시 예. 플러스 마이너스 <clears throat> 십오 분. 그러니까 어, 십삼 시 사십오 분부터 십사 시 십오 분까지. 예. 이렇게 한다는 거죠. 전자로. 예. 자, 이렇게. 이게 왜 나왔냐면, 자, 예전에, 자, 홍길동이가 뭐 전국 단위나 휴 예비 신청하려고 하니까 벌써 다, 그 전에 다 마감이 되고 없어. 마감이 되고 없으니까 국방부에다 민원을 제기한 거야. 그래서, 자, 이것은, 어, 전부 다 신청할 때는 요 시간에 요, 뭡니까? 삼십 분 사이 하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생긴 겁니다. 예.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삼십 일 전, 어, 십사 시 플러스 마이너스 십오 분이죠. 예, 요거. 예. 자, 그러면 이때부터 언제까지 해야 돼요?
자, 여기가 팔을 빼잖아. 예. 팔을 빼니까, 아, 사실 여기 열로 들어가야 되네. 네. 이, 이 숫자가, 예. 이십이, 십오, 예. 칠. 뭐 관계없는데, 이게, 이게 더 이해 쉽죠. 예. 자, 이해됐죠? 예. 그러니까 팔 일이니까 이십삼 일. 몇 시까지? 이십사 시까지. 예. 이때 팔 일간 하는 거야. 자, 이때 팔 일간 하는데 이때 신청 안 했다. 신청 안 하면 뭐로 갑니까? 모바일 전자고지로 가요. 모바일 전자고지 언제부터입니까? 이십이 일 공공 시부터 들어가야지. 맞죠? 공공 시. 공공 시. 그러니까 자, 이십삼 일 이십사 시나 이십이 일 공공 시나 같은 말이지. 공공 시부터. 자, 그러면 어, 칠 일 동안 하니까 언제입니까? 여기다가 십육 일. 십육 일 이십사 시까지. 자, 이때까지 전자고지했는데도 어, 예, 신청을 안 했다. 예. 그럼 어떻게 합니까? 그 다음에 이 일 방등표를 가야 돼. 자, 이 일 방등표는 여기도 십오 일 공공 시부터. 예. 자, 이 내용인데 이게 굉장히 어렵게 되어 있어요. 예. 자, 십오 일 공공 시부터 몇 시까지입니까? 이게 팔 일이죠? 팔 일. 그죠? 이십사 시까지. 예. 아, 그러니까 팔 일 전이죠. 팔 일 전. 예. 팔 일 전. 예. 이십사 시까지. 자, 십오 일이 아니고 십오 일 전이죠. 예. 말을 잘못했어요. 맞죠? 예. 자, 그러니까 이십사 시까지. 자, 일방등표로 해서 신청하면 뭡니까? 이게 소집통지 필요 없어. 예. 소집통지가 전달된 걸 보니까. 이 앞에도 마찬가지죠. 예. 자, 이때까지 신청하면 이때는 이제 마지막으로 훈련 소집 통지서 나가야 돼. 예. 언제? 칠 일 전, 칠 일 전이죠? 공공 시부터. 예. 자, 훈련 소집 전날까지. 이렇게. 예. 맞죠? 그러니까 팔 일 전. 자, 그러니까 이 기간 동안 뭡니까? 훈련 소집 통지서가 팔 일 전까지 전달돼야 된다. 예. 자, 이해됐죠? 자, 그래서 여기서 <clears throat> 알아야 될 내용이, 자, 네 가지, 인터넷부터 네 가지 하고, 그 다음에 숫자. 예, 삼십, 이십이, 이거는 전삼일 일정 공시생 이십이, 십오, 칠. 자, 이건 어떻게 나왔어요? 팔칠팔칠 빼면 된다. 예. 그리고 어, 우리 예비군법 나왔다 우리 훈련 소집 통지서는 어, 칠 일 전이니까 전이니까 미포. 예. 맞죠? 훈련이 포함이 안 된 거지. 예. 그리고 여기는 <clears throat> 예, 이전이니까 포함 이렇게 됐어. 예. 자, 자, 이 내용만 정확히 이해하면 쉬워요. 자, 보겠어요.